예, robotics 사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robotics 사 번 문제는 path planning인데요. Path planning은 네, 몇 가지 식을 외워야 될 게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보시면은 어, U, F, rho, P, gradation rho 이거 식을 외워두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rho zero, rho zero를 구해라. 뭐 이거 있는데 어, 일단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어, 여기서 이제 문제 이해를 돕자면은 이렇게 꼭지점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다 뭐 영 콤마 일, 일 콤마 영, 일 콤마 일, 영 콤마 영에 있는 요게 로봇이에요. 그래서 얘가 obstacle이 이렇게 있는데 obstacle이 있는 데를 이제 피해서 어, path planning을 해야겠죠. 그래서 path planning을 하기 위해서 어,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뭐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일 번은 rho zero 어, obstacle이랑 이제 부딪히지 않으려면은 어떤 회전 반경에 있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반경을 구하는 건데, 음, 여기서는 이제 rho zero는 오원에서 에이원까지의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어, 부딪히지 않기 위한 회전 반경으로 보고, 그렇다면은 에이원 이게 삼 콤마 삼이고 이게 영 콤마 영이니까 rho zero는 거리는 삼 루트 이가 되겠죠. 오투에서 빼도 마찬가지로 오투에서 에이원도 삼 루트 이로 나옵니다. 그래서 rho zero는 첫 번째 문제 rho zero는 삼 루트 이다. 빠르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artificial workspace that act on the robot. 어, 일단은 workspace를 구하기 위해서 이 회전 반경의 gradation을 구해야 되는데, 어, 얘는 이제 각각 rho 에이원, 로 에이투, 로 에이쓰리, 로 에이포를 구할 거예요. 로 에이원은 옆에 공식 보시다시피 이제 어, A와 어, 에이일의 좌표에서 이제 빼면 되겠죠? 그래서 크기는 삼 루트 이였으니까 삼 루트 이분의 요, 요게, 요게 크기죠. 그래서 삼 루트 이분의 이제 위에 오아이큐 빼기 B가 이제 A 좌표, A의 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 A의 좌표에서 이제 오원까지 뺀 거, 이제 이게 for 오원. Obstacle 오원에 대해서는 영 빼기 삼, 영 빼기 삼 돼서 삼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될 테고요. 얘는 어, 크기가 크기가 삼, 삼에서 영, 일이니까 구 더하기 사니까 루트 십삼이 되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빼기 삼, 영 빼기 삼 그러니까 루트 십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고 에이삼은 어, 이 루트 이겠네요. 그래서 일 빼기 삼, 일 빼기 삼 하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약분돼서 어, 루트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 되겠죠. 그리고 에이사는 루트 십삼, 여기는 영, 일 빼기 삼 빼기 삼 하면은 루트 십삼분의 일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해서 풀면은 어, obstacle 오원에 대해서 로를 다 구할 수 있게 됐고요. Obstacle 투에 대해서는 어, 이제 에이원에 대해서만 하면 된대요. 그래서 삼 루트 이분의 일 영에서 마이너스 삼 빼고 하니까 어, del rho 에이원은 삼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삼 플러스 삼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근데 이제 이거를 가지고 어, 이제 뭘 풀어야 될까요? 이걸 가지고 pathplanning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rho zero는 알았고 어, 이 rho O 오아이큐가 Q라는 게 결국은 이제 rho 에이아이큐분의 일을 이제 넣으라는 건데 어, 이거는 첫 번, 어, 두 번째 문제는 두 번째 문제는 여기 에이아이큐들이 다 이제 각각 크기가 삼 루트 이, 루트 십삼분의 일, 이 루트 이, 루트 십삼분의 일인데 어, 뭐 다 넣어도 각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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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U, R, E, U repulsive U 일부터 사까지 구해야 될 텐데 이게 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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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에요. 그래서 여기 에타가 영이기 때문이죠. 어, force 이거는 이제 F, F, force repulsive를 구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것도 영이에요. 여기에 이제 요 해당하는 숫자들을 다 넣으면 되고 여기는 이제 제곱을 때리면 되고 그라데이션은 여기다가 이제 좌표값까지 다 더하면은 되는 건데 얘는 그러면 force는 아무래도 이제 x, y 방향으로 force가 벡터니까 x, x, y로 뭐 방향을 가진 이게 force겠죠. 이 네모의 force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F, R, E, P, 일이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나오겠죠. 하지만 에타가 영이기 때문에 얘도 force, REP, repulsive 일에서 사까지 다 구해야겠지만 다 영입니다. 어차피 일에서 사까지 다 영이에요. 그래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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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적어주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find the total repulsive force vector for the robot. 이거는 이 F total은 에프일, 에프이, 에프삼, 에프사를 다 더하면 된다는데 얘네가 다 뭐예요? 영이니까 total도 영이죠. 문제를 못하러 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laughs> 에타가 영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고요. 에타가 다 영이 아니고 만약에 숫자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어 갑자기 문제가 hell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식을 그 시작하기 전에 어, 바로 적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요 세 개만 딱 외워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유알이피는 이 번 문제, 어, 에프알이피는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뭐 거저 풀 수 있으니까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예.